말레이시아는 한국보다 저렴하게 골프를 칠 수 있기 때문에 여기서는 엄마들이나 아이들이 골프는 기본으로 배우고 있는 것 같아요.
잘했네. 왼발 뛰지 마.
저는 워낙 운동신경이 없어서 어, 골프가 너무 어렵더라고요.
밥 준 보람이 있네, 그동안.
오, 얘 진짜 많이 컸다. 얘 원래
많이 컸다.
그동안 거의 매일 똑같은 하루로 집에만 있어서 어, 계속 업로드를 못하고 있었는데요.
어머머머. 좋아해.
그동안 신경 못 쓰고 있다가 제가 오랜만에 들어왔는데 그동안 구독자가 백 분이 넘으셨어요. 너무 감사드립니다.
학교 사무실 건물이 이렇게 있고 여기는 육 학년, 육 학년 교실들이에요.
어, 저는 요새 매일, 어, 새벽 다섯 시에 일어나서, 어, 도시락을 싸는데요. 어, 이렇게 학교에서도 이렇게 주문을 해서, 해서 먹는, 어, 급식이 있는데, 어, 좀 아이가 입맛에 안 맞아 해서 이렇게 따로 준비해주고 있어요. 음, 이제 여섯 시가 됐는데요. 여섯 시가 되면 이렇게 동네에서 가까운 사원에서 기도, 어, 소리가 들려요. 그래서 여기는 이슬람권이기 때문에 이렇게 아침에 기도로 시작을 합니다.
어, 사립이나 국제학교들은 한 여덟 시 반 정도 수업이 시작하는데, 어, 이제 공립학교들은 오후반이기 때문에 아침 수업을 일곱 시 십 분 이렇게 좀 일찍 시작하는 편이에요. 그래서 좀 등교가 또 스쿨버스를 타고 가니까 등교가 엄청 이른 편이에요. 어, 오늘은 오랜만에 디자인 작업을 하고 있는데요. 남편이 하고 있는 사업장에 필요한 배너나 이런 홍보지 같은 걸 만들어주고 있어요. 어, 이번에 이렇게 따로 오픈한 도시락 매장에 이렇게 배너가 나 이렇게 나왔네요. 주간 이동을 하려면, 어, 폴리스 레터가 필요해서, 어, 폼을 작성하고요. 어, 대사관에 방문할 거여서, 어, 예약한 리스트를 뽑아서 경찰서를 방문했습니다. 여권도 카피하고요. 모든 서류는 다 두 부씩 작성을 해서 경찰서에 한 부, 그리고 제가 한 부 이렇게 준비를 해야 돼요.
케이엘 가는 버스는 아, 아침 여기서는 버스가 두 개밖에 없어요. 아홉 시 반이랑 열 시 사십오 분 딱 두 차밖에 없어서 저희는 첫 차를 타고 지금 가려고 기다리고 있어요. 잘 갔다 올게요.
아,
哦，是他，他一个人自己站不起呀。
대사관 일을 급히 보고 좀 시간이 여유가 없었지만 케이엘씨씨는 꼭 찍고 가야겠더라고요.
푸드코트 기억나?
비가 와서 나가서 사진도 못 찍었어요.